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주식 알려주는 여자 주식누나입니다. 이번 영상은 LG화학 다시 한번 들고 왔습니다. 시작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네, LG화학 어, 벌써 몇 번째 촬영인지 모르겠어요. 말 안 해도 아실 만큼 전세계 일 위 배터리 회사죠. <laughs> 진짜 미래가 보장되어 있는 그런 먹거리 회사라고 봐도 과언이 아니죠. 이제 전기차 관련주들은 슈퍼사이클이 오는 그런, 그런 세상에 이제 들어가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무한 성장 가능성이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전에 영상에서도 찍어드렸지만 LG화학 같은 경우는 여기 이 자리, 이미 여기서 봤을 때도 고점이라고 생각했던 이 오십삼만 원 자리에서 영업이익 발표하는 날 바로 구 퍼센트 슈팅 나왔었습니다. 이때만 해도 주가가 오십팔만 원이 너무 비싸 보였잖아요. 그런데 웬걸 지금 한 달 만에, 한 달도 아니죠. 삼 주 만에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조-, 살짝 조정받고 있는데 역시 그저께 금요일날 매수 급소 자리 통과하면서 다시 한번 LG화학에 들어갈 자리 만들어졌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번에 좀 그 코스피에서 그 코스닥도 그렇지만 셀음봉 나왔을 때 예, 이때 같이 무너졌잖아요. 이게 다시 한번 LG화학에 들어갈 수 있는 매수 자리를 준 것이 아닐까. 아, 그렇게 생각하면 또 되게 고마운 자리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진짜 엘지에서는 엘지전자 이래로 최고의 기업이지 않을까 싶어요. 이 LG화학이. 앞으로 전기차 세상이 도래될 것이고 이천삼십 년에는 전 세계 자동차 오십오 퍼센트는 전기차로 변화될 것이라고 합니다. 그 중심에 바로 LG화학이 있는 거죠. 전 세계 일 위 배터리 기업, 그 일 위라는 타이틀 아무나 못 따는 거 아시죠? 음, 지금 그래서 이 눌림목 자리 엄청 좋은 매수 급소 자리라고 생각해서 저 당연히 주식누나 추천 나갔습니다. 어, 물론 아, 여기 조금 더 횡보하면서 살짝 더 눌려서 이렇게 이십일선 따라오는 요 자리에 움직일 수는 있지만 사실 크게 빠지진 않을 거라고 보고 있어요. 오히려 더 빠지면 더 추가 매수할 수 있는 고마운 자리다라고 여길 수 있는 거죠. 음, 테슬라에서 직접 배터리를 만들 거다라는 그런 이야기 나온 거 다들 들으셨죠? 뭐 그렇게 되면 현재 테슬라에 공급 중인 LG화학에 타격이 있는 거 아니냐 하는 우려의 목소리도 높았어요. 하지만 사실 주식 누나는 큰 걱정이 안 되는 게 이 업계 일 위는 아무나 하겠습니까?
전기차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는 게 바로 이 배터리 부분입니다. 그 배터리 업계 일 위인 엘지화학의 입지가 그냥 다져졌을까요? 또한 그로 인해 우리나라에는 이차전지 소재, 부품 관련 회사들이 많고 탄탄한 공급처가 있기에 이 이차전지 생태계가 아주 잘 짜져 있습니다. 뭐 대주전자재료라든가 에코프로비엠, 천보, 피앤이솔루션, 한솔케미칼, 포스코케미칼 등등 저희가 다 매매했던 그런 종목들이죠. 이런 회사들은 앞으로도 그 가치가 엘지화학과 함께 올라갈 거라고 보고 있고 이미 글로벌화되고 있습니다. 어, 하지만 미국에서의 이야기는 좀 다르지 않을까요? 이만한 부품, 소재, 재료 공급처가 뒷받침될까요? 음, 이러한 공급망이 잘 짜져 있을까요? 이런 의문을 좀 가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만들어져 갈 순 있죠. 하지만 또 그만큼 우리나라 배터리사도 당연히 노력하고 있겠죠? 벌써 우리나라는 세계 십 위권 안에 회사만 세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엘지화학은 그 중에서도 탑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뭐 삼성 에스디아이, 에스케이이노베이션 말은 하지만 굳이 배터리계 대장주를 냅두고 그 둘을 거래하는 게 나을까요? 저는 주식 누나는 음, 차라리 일 등 하고 있는 엘지화학을 보자라고 말하고 싶어요. 음, 이 대장주를 놓치지 말자. 음, 그래서 지금 우리 오십만 원 돌파할 때도 아, 너무 비싸서 망설이다가 이렇게 막 날아가는 거 보고 아쉬워하셨던 분들 많잖아요. 지금 자리도 어떻게 보면 막 칠십만 원이 너무 부담스럽다라고 느끼시는 분이 있는데 어떻게 보면 이것도 하나의 기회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더 날아갔을 때 후회하기보다 지금, 어, 한 주라도 좀 한번 테스트 삼아서 갖고 계셔보면 충분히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주식 누나랑 같이 엘지화학 관심 종목에 넣어두고 같이 흐름 지켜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 엘지화학 체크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이상 주식 알려주는 여자 주식 누나였습니다. 또 만나요.